지드래곤의 마약 혐의에서 벗어난 사실을 알게 된 권다미 패션 사업가가 지드래곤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했다. 권다미는 19일 지드래곤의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태그하며 내년에 얼마나 더 잘 될 건데 화이팅이라고 밝혔다. 이전에는 지드래곤이 경찰서에 자진 출석하면서 전신 제모를 한 것과 관련해 의혹이 제기되었다. 이에 대해 권다미는 분노의 감정을 표현하며 진짜 참다 참다 20. 아주 소설을 쓰네 30라고 말했다. 어지간히 해라 진짜 포렉스. 또한 권다미는 지드래곤의 곡 가십맨 가사 일부를 인용하여 상황을 더 부각시켰다. 오늘의 가십, 가십, 거리는 또 뭔데 하루도 잠잠할 수가 없어 너네 뭔 말들이 그리 많은지 대체 뭐가 그렇게 궁금한 건지 등의 가사는 지드래곤의 상황과 어울린다. 또한 지드래곤의 손발톱 정밀 감정 결과 음성에 대해서는 권다미가 할 말하고 싶지만 입다물이라고 반응했다. 한편 인천경찰청 마약범죄수사대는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마약 혐의로 입건된 지드래곤에 대해 불송치 결정을 내리고 혐의 없음 결론을 내렸다.